소나무들이 이게 보통 소나무가 아닌, 이게 굵기가 그렇고 또 잘 뻗어 있어 가지고 저쪽에 건너편에도 소나무가 아주 울창하네. 소나무가 이렇게 쭉쭉 뻗어가고 빼곡하게 있으니까 다른 나무 빼곡하게 있는 거하고 또 느낌이 다르면서 훨씬 멋있는 것 같다. 소나무를 보러 왔네 오늘은. 여름에 비 오고 난 다음에 물 쏟아질 때는 여기가 엄청 멋있을 것 같네. 아, 진짜 멋있겠는데? 그나저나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소나무네. 오, 아직도 산에 소나무가 꽉 차. 900m 맞네요. 900m 맞고요. 전망대가 나오고요. 멀리까지 산이 고스레 보이니까 멋있네.